오늘이 야식 안 먹기 이틀 차인데 아직 자려면은 3시간? 참아볼게요. 지금 냉장고에 이 재료들이 있은지 일주일이 다 돼가거든요. 이 샤브샤브 재료들. 어제 먹다 남은 찜닭을 먹을지 샤브샤브를 먹을지 너무 고민되거든요. 왜냐면 샤브샤브 재료가 이제 썩어 문드러질 것 같고 버섯 맛밖에 안 나는데? 심지어 난 버섯을 먹지 않았어. 부셔가지고 테리가 여기 있어서 꺼내야 되는데 올라갈 만한 의자가 이것뿐이거든요. 부서지는 거 아니겠지? 제 몸무게를 견딜 수 있겠죠? 올라갈게요. 무서워, 무서워. 하나, 둘, 야, 야. 조금 더 견뎌줘. 하나, 둘, 야! 광어 지느러미. 뭐지 이건? 연어인가? 아, 연어 못 먹는데. 어, 이건 뭐지? 마지막으로 먹을까 말까. 근데 유통기한이 한 달이 지났네. 근데 솔직히 한 달은 괜찮잖아. 먹을까? 조금만 먹어야겠다. 오늘 일찍 일어나기도 했고 벌써 새벽 2시거든요? 그래서 그냥 안 먹기로 했고 그냥 빨리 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배고파.
이씨, 배고픈데 먹을 것도 안 주고 괴롭혀!
칼잡이. 다 짜졌어. 국수를 계란값이. 이제 제법 맛있는 냄새가 나요. 두근두근두근두근. 아, 왜 탔어?
근데 지금 그만 먹으면 이따 100% 야식 먹고 싶을 거거든요. 디저트를 끊기로 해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음료수거든요. 근데 음료수를 이제 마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로 아이스티 이거 먹고 바로 양치 때리고 아무것도 안 먹을 거예요.